눈 뜬 사람들을 만났잖아요. 같은 병인데. 나도 그럼 한번 써볼까 해서 안경집에 가서 맞췄어요. 근데 요거를 끼면은
한솔 숟가락 대봐.
응.
맛있지? 이게 갈치보다 더 맛있어. 이거. 내가 발라줄게.
나
너 발라 먹어, 정민아.
이건 뭐예요?
이거 멸치야. 멸치, 콩나물, 김치.
김치? 콩나물 김치?
이거 네 앞에는 멸치. 이거 감자.
그리고 감자?
이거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돼. 응.
이건 뭐지? 김?
깻잎이야.
깻잎 먹어볼래? 이거.
가시가 들어갔나? 가시 없지?
응.
야, 너 왜 여기 와서 우리 안 줄 거야?
아, 얘 밥 먹었죠?
한솔이 네 옆에도 앉혀놨네. 먹었어.
터치, 이리 와. 딱 여기 있어.
자꾸 얘가 이쪽으로 올라 그러네.
응.
그래, 냅둬. 한솔이 그만 줘.
응, 내가 좀 먹어.
정민이 많이 먹어, 이거.
응.
비싼 조기야. 응. 한솔아, 이거 여기 큰 거 하나 있어. 이거 먹어.
아, 네. 보자.
얘가 이거 얻어 먹으려고 자꾸 오네.
너 집에 가 있어. 밥 잘 먹어요?
다 엎어놨어. 근데 언제 다 갖다 먹었네. 얘 또 왔네?
밥을.
근데 먹진 않을걸?
째요? 다 먹는 것 같아. 큰엄마 이거 간식 줘봐요. 그럼 얘가 아주 환장할걸요?
그래?
매트하면 아주 날아갈 거예요.
소리 앉아. 매트가 어딨어?
매트 큰엄마 뒤에다 놨어요.
<laughs> 소리 매트? 매트? 아이고, 잘하네.
<laughs> 주먹 이렇게 딱 쥐고 터치 하면은 큰엄마한테 올걸요. 주먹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토리야, 모여. 모여 하자. 우리 모여 하자. 토리야, 여기 모여. 아이, 그거 말고.
야, 토리야 뭐야?
한솔이가 네가 시키는 게 더 잘하는 것 같아.
얘요? 개인기 쇼를 한번 해봐, 토리야. 엉덩이. 손. 손.
엉덩이랑 손 다 준다.
자, 토리야. 여기 있다. 먹어. 기다려.
아이고, 말 잘 듣네.
먹어. 기다려. 옳지. 그러니까 말을 알아듣는 것 같은 게 옳지라고 해야 먹어. 먹어. 옳지. 왜 안 먹어? 옳지.
안 먹어.
얘 경계하는 것 같아. 아, 뭐냐, 이번에 그 눈 뜬 사람들을 만났잖아요. 같은 병인데. 나도 그럼 한번 써볼까 해서 안경집에 가서 맞췄어요. 근데 요거를 끼면은 아, 반대로.
반대로.
아, 눈이 아직 안 보이나 보다.
아니, 쓰시다 했는데 보이겠어?
아, 근데 이게 착각인지 모르겠지만 껴도 안 보이는 건 똑같은데 원래 더 흩어져 보였다면은 조금 더 진하게 보이는 느낌?
어. 그냥 마음가짐 아닐까?
근데 그 눈 떴다는 사람도 이러다가 보였다고 하던데요.
그럼 이거 가까운 거 쓰면 어떤 거냐?
글자를 볼 때 가까운 걸 쓰라는데 애초에 뭐 써도 글자가 보이진 않아가지고.
그거 뭐야? 뒤집어졌는데.
아, 이거 그러니까 이거
앞뒷면이나 구분해야 되겠다. 한번 써볼까? 뭐 밝게 보이나?
어때요?
크게 보인다.
진짜요?
에?
글씨가 크게는 보이는데 나는 더 뿌옇게 보이는 것 같은데?
아, 진짜요?
볼 수 있나 봐.
도수 있어요.
어지러운데? 계속 맞춰서 이렇게 바꿔가면서 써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 그러니까 그 사람도 7년 동안 안 보이다가 안경을 쓰고 나서 2개월, 2개월, 2개월 이런 식으로 시력이 0.2, 0.4, 0.8.
그럴 수도 있어? 7년 동안 안 보였는데?
그러니까. 그러니까요.
그 사람은 로또 맞은 거다, 야.
그러니까 저도 좀 맞아야 될 텐데, 그쵸?
그래, 우리 한솔이가 맞아야지. 야, 안경 쓰니까 더 멋있어 보인다.
아, 그래요?
무슨 대학 교수님 같아.
아, 그래요?
지금 이거 쓰고 어지럽진 않아?
어지럽지는 않아요. 쟤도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이상해? <laughs>
아, 근데 확실하게 진짜 분명하게 더 밝게 보여요. 근데 만약 좋아지면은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좋아지면은 너무 비싸서.
그래? 그래도 몇 번은 해봐야지, 안 좋아져.
맞아.
그치? 토리한테 <laughs> 돈 좀 벌어라 그래.
토리가 돈 벌어오면은 그걸로 좀 바꿔볼게요.
그래.
아, 여기 있었구나.
형이에요. 여기 있어요.
아직 잘 안 보이나 보다. 다시 보이면 어떨까요?
좋은 거지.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고.
그러니까 제가 보이면은 근데 사람들이 원래 보였는데 이제서야, 예.
쇼를 하는구나 하겠지. 근데 자기네가 막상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해봐라.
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만 제가 싹 모아가지고 몇 년 가려놓고 싶다.
하루만 가려놔봐.
하루만 가려도, 예, 하루만 가려도 아유 죄송합니다 할 텐데.
하루만 가려놔도 나 죽는다고 말. 눈이 좋아진다면 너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니?
저요?
응.
호호호호호호호. 아, 큰엄마 큰아빠 얼굴 봐야죠.
아니, 얼굴 옛날 그대로지 뭐. 큰아빠는 좀 머리가 허해졌지. <laughs>
아, 그래요? 그때도 허했는데?
지금은 다 허해.
아, 진짜요? <laughs> 제가 눈 안 보이고 만난 애들이 다 자기 얼굴 잘생기고 예쁘대요.
응.
그게 거짓말인지 좀 확인하고 싶어요. 정민이도 자기 얼굴 보면 절할 거래요.
너무 이뻐서?
예, 그래서 퇴했어요. 아, 장난이에요, 장난이에요.
아니, 눈이 보이면 고작 그런 걸 하고 싶어?
그러게. 운전을 해보고 싶고 여행을 가보고 싶고 그게 궁금하다니까요.
그래.
보이는 애들이 계속 야, 야, 멋있다.
멋있다. 그래?
야, 저거 봐. 야, 야. 그런 것도 궁금하고. 얘는 어떻게 생겼나?
토리 이뻐. 눈 뜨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
하고 싶은 건 지금 머릿속에 되게 많거든요. 그럴 때 그냥 혼자 해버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정민이가 뭐 시키면 잘 해주겠지.
정민이가 잘하지. 토리도 도와주고. 토리 자고 있다, 야.
아, 토리 자요?
눈을 꼭 감고 있다.
꼭 감았다, 아주. <laughs>
계속 쓰고 다녀라.
익숙하지 않고 어색하니까 안 쓰게 되는데 지금 봐봐.
응.
컷이 변했어.
어?
화면이 보인다기보단 깜빡으로 아는 거지.
음.
아, 진짜 토리야, 너 집 앞에서 마늘을 빻네. 내가 먹으려면 이래야지. 얘는 마늘도 먹고 싶은가 봐. 야, 토리야, 맛있는 냄새 나냐? 어때? 좀 마늘이 없어졌어?
아니, 여기를 봐야 될 것 같은데?
아, 여기?
응.
점자 찍는 것 같아. 점자도 딱 이 자세로 찍거든. 나도 내가 점자를 배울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.
내가 도와줘?
그럴래?
<laughs>
내가 느끼기엔 거의 다 빻은 것 같은데?
여기다 다시 빠봐.
도와준다는 거 아니었어?
<laughs>
얜 뭐 하는데?
아주 지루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어.
백색 소음.
맞아.
토리 터치. 너도 일을 해야지, 토리야. 빵!
<laughs>
얘도 일했으니까 나도 다시 일을 할게. 야, 자, 저기 다 했어요. 잘 빻아졌는지 한번 봐주세요.
잘 빠졌어, 한솔아.
예.
오,
수고했어.
네.
합격.
이래.
합격.
아이고, 아이고, 쉬어야겠다. 아이고, 야. 뭐야, 이건.
토리가 먼저 와 있었어. 미안한데.
아니, 왜 여기 있어?
왜 저래? <laughs> 토리가 따라했어.
왜 이래?
<laughs>
왜 이래, 갑자기? 왜 이래? 아이고, 좋아.
<laughs> 잡혔다.
내가 목 운동을 시켜줄게.
응.
목 돌리기. 스트레칭 같이. 짠! 여기 강아지 송편. 토리도 송편을 먹으라고 준비를 했습니다.
어.
맛있겠지, 토리야?
절을 하고 먹어라.
그래, 절을 할 순 없나, 이렇게? 절하는 것 같기도 하고.
그래, 하는 것 같다.
자, 토리야, 절! 아, 아니요, 저 뭐해. 어떻게 가르쳐줘야 되지? 절.
<laughs>
절을 해야 송편을 한 조각씩 주지. 공짜가 어딨어. 토리야, 절! 아, 토리야, 절! 옳지!
그거 맞아? 그렇게 가르치는 거?
넌 똑똑하니까 대충 눈치껏 해봐. 이거 봐봐. 이거.
오, 됐다.
옳지! 한다, 한다!
한다.
몇 번 밀어 넣으니까 그냥 하네요. 알아서. 야, 엎드려. 토리야, 절! 옳지! 똑똑하긴 하다, 진짜. 금방 배우네.
엎드려 안 하고 바로 절도 되나요?
한번 해보자. 일어나, 일어나. 아, 뭐해?
뭐해?
토리야, 절! 옳지. 역시 반복학습이 최고야. 과연 이거 다 먹고도 절을 할까?
한번 해봐봐.
야, 하려나? 이리 와. 빈 그릇이다.
<laughs>
그래도 할 거지? 토리야, 절하자. 절! 야, 너 음식 없다고 안 해? 뭐야? 일어나. 자, 절! 절! 저기 있다, 저기. 봐. 절하자, 절!
왜 한 번 하잖아.
이 자식. 쟤만 보고 있죠, 그리고.
아,
<laughs> 진짜. 왜 화가 났어요?
소리 삐졌어요.
왜 삐져, 얘가?
간식을 조금 주고 일을 많이 한 거지. 절을 몇 번을 했냐? 토리야, 이리 와봐. 간식 좀 내 가봐. 코 좀 봐, 코가 난리가 났다. 저기다 주는데.
토리 너가 줬나 봐.
그러니까 쉬려고 누웠는데 굳이 여기에 오네.
졸려, 토리.
졸리지, 절했으니까. 야, 토리야, 진짜 푸들 온대. 너 언니 온대.
진짜 푸들이 뭐야?
진짜, 아니 그러니까 원조 푸들. 여기는 얜 가짜. 너 잘 지낼 수 있지? 여자예요? 얘도 자매인 줄 알겠다, 야. 터치, 터치, 터치.
온다!
저 왔다.
왔다!
우리야. 우리야, 우리 우리야.
우리야!
우리 애기랑 놀아, 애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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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먹었는지 지금 살쪘어.
야, 왜 강아지한테 관심이 없어?
관심 하나도 없어.
토리만 쫓아다녀?
말아달라고 난리다.
얘는 뭐해?
그냥 쳐다만 보고 있어. 가족한테만 간다.
그러니까 딱 가족이 명확하네.
아, 진짜 가족말하고는 안 간다.
진정이 돼야 되는데 아직 진정.
그러게, 진정을 못하네.
이 친구 진정이 안 되네.
뭐 그냥 우습게 뛰어다녀 보잖아.
야, 너
생각보다.
쓰러지겠다.
쓰러지는 거 아니에요?
쟤는 얘를 소가 딱 쳐다보듯이 얘가 소예요.
<laughs> 얘가 소예요? <laughs>
저 왜 그러나 하고 저 돌았나.
맞아.
토리, 언니가 안정될 시간을 줘봐. 지나쳤다. <laughs> 저 친구는 방울을 하지 않았지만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. 그냥 지나쳐. 너 개무시한다.
그만 씩씩거려. 덥다, 더워.
진짜 엄마만 쫓아다닌다. 큰엄마만. 개판이다, 개판. <laughs>
많이 나와?
네. 이제 곧 나와, 곧 나와.
렌터차와 함께 온 검은 SUV에서 명품백을 든 긴 머리 남자 이수가 운전석에서 내린다.
장이수네?
조수석에서는 쇼핑백을 든 여자가 내린다.
걔를 무시하는 투였었잖아.
네, 근데 얘 옆에 또 싸움 잘하는 애들이 있나 봐요.
실에 서서 양주잔을 들고 생각에 잠겨 있다. 장 대표가 전화를 받는다.
여기까지 오셨어요, 아가씨?
<laughs>
아이고, 야, 그만해.
이수가 패기로 눈빛을 빛낸다.
그냥 웃긴 놈이지.
형사님이 파수대 사무실을.
자, 일단 밥 먹자. 자, 밥에 대하여 절! 옳지! 그래, 밥을 소중히 여기란 말이야. <laughs> 근데 여기 집만 오면은 밥을 잘 먹어.
다 먹었다.
아, 야, 1분도 안 돼서 먹네. 이리 와, 이토리야. 그 밥 잘 먹었으면은 밥한테 절! 잘했다. 야, 밥 시간 끝. 큰아빠 이거 보셨어요? 제 안경. 큰아빠도 한번 써보세요. 제 눈에 맞춘 도수라고 해서.
어디로 어떻게?
요거는요? 요게 비싼 거예요.
아이고, 용서한다.
이건 더 어지러워요?
내가 끼고 다녀야지. 끼다 안 끼다.
아, 그런가? 근데 이렇게 끼면은 세상이 좀 더 환해 보이긴 해요. 여기 토리 있네.
오, 맞아.
안 되게 내가 본고한 건 아니고 방금 전에 발자국 소리가 나긴 했는데, 그러니까 이거를 벗으면은 아예 안 보이는데 이거를 하면은 살짝 뭔가 이거 움직이 가잖아.
응. <laughs> 맞아.
그치? 근데 이러다가 진짜 보이면 어떨 것 같아요?
보이면 좋지 뭐. 더 이상 바랄 게 뭐가 있어?
그러니까.
아니 보이면 내가 마음대로 다닐 수 있고 세상 구경하고 좋지.
아,
물론 돈도 좋지만 사람이 건강하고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그래야 좋은 거지. 아니 네 말대로 그렇게 눈에 자극을 주다 보면 신경이 살아날 줄 알아?
그쵸. 계속 자극을 받다 보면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. 아니, 그럼 큰아빠 생김새도 달라졌어요? 십몇 년 전하고?
달라지지. 그럼 나이가 뭐지 달라지지 그럼.
아, 머리 흰색 됐어요?
<laughs>
<laughs> 큰엄마가 그러는데?
너 안경 껴도 하얀 머리가 안 보이냐?
그건 안 보이는데?
80%는 하얀 머리냐? 옛날 할아버지 기억나냐?
네, 할아버지 기억나요.
옛날 할아버지처럼 저 앞에 이마까지 다 빠져. 나이 먹으면 다 그렇지.
목소리는 똑같은데. 나중에 눈 뜨면은 큰아빠 머리가 100% 하얘지겠는데?
<laughs> 내 부모 마음 다 똑같아. 한 소리 떠도 니네 아버지 한 소리만 예쁘게 키우라고 그냥 좋은 옷도 사다 입히고 데리고 다니면서 막 머리 염색도 시키고
기억 하나도 안 나?
염색을 좀 계속 하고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.
우와.
그때 와서 돈 잘 벌고 큰형은 내가 꼭 집 사주고 내가 저기 한다고 해서.
<laughs> 이젠 제가 바톤을 이어받아서
부모들은 자식들이 잘 산 것이 제일 좋은 거야.
잘 돼야겠다.
<laughs> 토리 여기서 기절했어요.
얘 왜 여기 쓰러져 있어?
네, 큰아빠 발밑에서
계속 삐삐 뛰어 돌아다니니까 피곤한 거지. <laughs> 저 집에 가서 자.
갸우뚱갸우뚱 거려.
이해하려고 하는 건가?
응.
뭘까?
응, 무슨 말일까?
왜 안 보이는데 별 안 보여.
아, 보름달 옆에 별도 보여요?
별도 보여?
완전 보름달?
완전 보름달.
와, 영화 같네. 검은색이니까 저기 빛나는 게 보여. 가로등처럼. 저게 달일 거 아니야.
응.
소원 비셨어요?
한솔 빨리 좀 소원 빌었습니다.
<laughs> 눈 뜨겠는데?
<laughs> 소원 빌라는 토라.
어? 그래. 도리가 저를 더 잘하게 해주세요.
그딴 거 빌지 말고.
<laughs> 자, 속으로 빌겠습니다.
음.
저 보름달을 제 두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세요. 너무 슬픈가?
<laughs>
<laughs>